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을 독감 백신처럼 매년 접종해야 할 것이라고 미 보건당국이 육 일 밝혔습니다. 앤토니 파우치 소장은 극적인 다른 변이 출현이 없는 한 코로나 백신은 매년 맞는 독감 백신과 유사한 접종 주기를 갖는 경로로 이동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매년 유행하는 독감에 대비해 예방접종이 권고되는 것과 같이 코로나십구도 매년 정기적인 접종을 통해 발병을 낮춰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는 다만 일부 특정 취약계층은 더 잦은 접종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을 두 차례 접종하는 것을 기본 접종으로 보고 연령에 따라 이 차까지 추가 접종을 권해왔습니다. 하지만 전파력이 강한 오미크론 하위 변이 비에이 파이브가 우세종으로 올라서자 화이자나 모더나는 이에 특화한 백신을 개발, 지난 일 일 최종 승인이 났습니다. 아시시 자 백악관 코로나십구 대응 조정관은 이들 특화 백신 역시 이전 백신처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처음으로 바이러스를 따라잡은 백신이 나왔다고 강조했습니다. 보건당국은 백신 접종과 이후 어떻게 진화할지 모를 바이러스와 백신에 대한 연구 등을 위해 의회가 예산으로 뒷받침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부모들은 자녀에게 스마트폰 대신 스마트워치를 사주는 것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언론은 최근 미국 어린이 및 청소년의 스마트워치 소유 비율이 성인을 넘어섰다고 보도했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미국 성인의 스마트워치 소유 비율은 이십일 퍼센트인 반면 어린이와 청소년의 삼십일 퍼센트가 스마트워치를 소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애플이 자녀를 보호하는 기능을 갖추면서 저렴한 모델을 출시한 것 때문이라고 미 언론은 분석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신제품 공개 행사를 통해 프리미엄 모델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애플워치 에스이를 내놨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위치를 추적하고 연락처 목록과 알림을 제한할 수 있는 패밀리 셋업 기능이 있어 더욱 부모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는 평입니다. 애플은 아이들이 스마트워치를 차고 다니는 시간까지 고려한 배터리 기능도 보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스마트워치는 최소한의 앱만을 가지고 있으며 웹브라우저나 카메라가 없어 고도기술 능력의 한계를 가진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게임이나 성인 콘텐츠를 접할 수 없는 시스템으로 아이들에게는 스마트폰보다 스마트워치가 훨씬 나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스마트폰이 없으면 청소년들이 온라인에서 답안을 찾지 않고 숙제를 완료하는 능력을 배양시켜 궁극적으로는 독립적으로 일을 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최근 고학력자들이 보모 자리도 마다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사람들 중에 대기업이나 전문직 취업을 하지 않은 채 아이를 돌보는 일을 찾는다고 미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물가 상승이 지속되는 가운데 보모 일자리의 보수도 높은 인상률을 보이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최근 뉴욕의 경우 시간당 삼십에서 사십오 달러의 수준을 보이고 있다고 전합니다. 보모 중개 온라인 플랫폼 어반시터가 집계한 결과에 의하면 보모 보수는 지난해에만 십일 퍼센트 인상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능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모들의 시급은 계약 내용에 따라 다르겠지만 작년 아이 한 명당 평균은 이십 달러 오십칠 센트였습니다. 미국 전체 가구의 오십육 퍼센트는 이십오에서 오십 달러를 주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체 가구의 이십 퍼센트는 이십오 달러 미만, 십구 퍼센트는 오십에서 팔십 달러까지 줍니다. 팬데믹 이후 부모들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졌으나 최근에는 회사로 출근하는 케이스가 늘면서 보모의 보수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들 보호자들은 명문대학 졸업자들을 선호하고 있는 가운데 고학력 보모의 경우 연봉 십만 달러 이상은 충분히 벌 수 있어 비싼 등록금을 갚아나가며 기업체에 다니는 직장인 부럽지 않게 살 수 있는 수준이라는 지적입니다.
시사전망 이전봉입니다. 최근 경찰로부터 교통 티켓을 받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시카고에서는 제한속도 육 마일 규정을 십 마일로 되돌리려는 시도도 무산된 바 있습니다. 시카고에 사는 한인 P씨는 두 달 전 노스브룩에 사는 친구를 방문했다가 스피드 티켓을 받았습니다. 경찰은 사십 마일 구역에서 오십일 마일로 달렸다며 티켓을 발부하고 사라졌습니다. 하도 오랜만에 받은 티켓이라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했다고 합니다. 변호사를 사서 법정에 가기도 그렇고 나머지 옵션은 벌금을 내고 유죄를 인정하는 것과 더 큰 벌금, 즉 이백십 달러를 물고 방어운전 교육을 이수하고 기록을 삭제하는 것입니다. 그는 자동차 보험료 인상을 우려해 벌금을 내고 운전교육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백십 불짜리 체크를 우송하면서 법정에 가서 직접 교육을 받는 대신 온라인 교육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이메일을 통해 온라인 코스를 접할 수 있는 승인 코드가 왔습니다. 문제는 컴퓨터에서 꼬박 대여섯 시간 동안 여덟 개의 세션을 마쳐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한 번에 코스를 마칠 필요는 없습니다. 중간에 컴퓨터를 끄면 세이브 버튼을 통해 차후 다시 끝났던 곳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는 영어가 기본이고 Spanish와 Polish가 가능했습니다. 각 세션에는 퀴즈로 수강자가 모든 내용을 충분히 숙지했는지를 철저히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퀴즈 백 점을 맞아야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문제는 여덟 개 세션을 끝낸 후 최종 테스트에서 팔십 점 이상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어에 자신이 없던 그는 도움을 청해왔습니다. 운전교육을 위해 National Safety Council 사이트에 접속해 코드를 넣었습니다. 교육 메뉴에는 서문을 비롯해 여덟 개 세션 박스와 마지막 포스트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안전하게 방어 운전 요령을 숙지시켜 속도 위반, 신호 위반, 그리고 충돌 사고 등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정보 등이 가득했습니다. 퀴즈를 다 마치면 다음 세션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이 교통 티켓은 쿡카운티 순회 법원에서 관리되는데 벌금을 내면 엔에스씨와 연계해 운전 코스를 공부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수료 후 시험을 통과하면 수료증이 발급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교통법규 위반 사항은 기록에서 삭제되는 것입니다. 세션을 모두 커버하는데 처음 온라인 아이디와 패스워드 셋업부터 시작해 좋게 다섯 시간 이상은 걸리는 듯 했습니다. 최종 시험은 총 스물다섯 문제였습니다. 내용 중 중요한 포인트를 골라 사지선다형 혹은 오엑스 문제였습니다. 공부를 마친 피씨는 혼자 스물다섯 문제를 풀고 구십 점 이상을 받고 통과했습니다. 그는 사이트에서 운전교육 수료증을 프린트하며 티켓으로 안전운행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잘 받았다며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띄었습니다. 티켓 관련 방어운전 교육 문의는 쿡카운티 Traffic Safety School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피할 수 없는 자동차 운전, 교통법규를 준수하며 안전 및 방어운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존봉이었습니다.
차량 배기가스 제어장치인 촉매 변환기 도난 사건이 시카고를 비롯해 suburb 지역에 걸쳐 빈번해지며 지난해보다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촉매 변환기 도난 사건은 시카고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큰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스테이팜 보험이 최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미 전역에서 발생한 촉매 변환기 도난 사건은 눈에 띄게 급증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촉매 변환기는 차량 밑에 붙어있는 배기가스 제어 장치로 차량 배기관으로 배출되는 일산화탄소를 제한하는 역할을 합니다. 촉매 변환기는 시장에서 고가로 거래되는 플라티늄, 로듐, 팔라듐 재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블랙마켓에서 수백 또는 수천 달러에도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시카고 다운타운 근처 링컨파크 지역 주민들은 하루에도 수차례 집 앞에 세워둔 차 밑으로 들어가 촉매 변환기를 떼 도주하는 사건이 발생하고 있어 주민들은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이 촉매 변환기는 부품상에서 고가로 거래가 이뤄지기 때문에 도난 시 자동차 부품상이 촉매 변환기가 도난품임을 알면 지역 경찰에 꼭 신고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는 정도입니다. 따라서 시카고 경찰은 촉매 변환기 도난을 방지하기 위해 운전자들에게 몇 가지 방안을 제시하고 나섰습니다. 먼저 자동차를 차고 안이나 되도록 가로등, 불빛 아래에 주차할 것, 촉매 변환 장치에 금속 보호막을 추가로 부착할 것, 자동차 인식 고유 번호인 빈을 촉매 변환 장치에 새겨 부품상이 신고할 수 있도록 조치할 것, 자동차나 집 주변에 보안 카메라를 부착하고 자동차에 접근하는 자들을 주시할 것 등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이만 칠천육백오십칠 명, 신규 사망자 수는 백사십구 명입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이천육백오십삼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열여덟 명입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